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애플리케이션 개발 cross site scripting 삽입 보안에 대한 퀴즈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공부한 것은 십사 주차에 공부한 내용이고, 그쵸? 우리 분야는, 교, 교재는 우리 십일 장, 그쵸? 애플리케이션 개발 보안에 관련된 내용들입니다. 그쵸? 거기서 내용들이고, 우리가 그 열네 번 강의 중에서 요 부분이, 그쵸? 애플리케이션 개발의 cross site scripting XSS 삽입 보안의 요 내용이 애플리케이션 보안의 총 강의 중에서 요게 마지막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했던 마지막 강의 내용입니다. 그쵸? 어, 그래서 요 내용들 오늘 지금부터 여러분들하고 같이, 그쵸? cross site scripting 보안 퀴즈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OWASP, 우리가 항상 그 top 텐을 발표하는 국제 그 컨소시엄 기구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거기에서 삼 년마다 한 번씩 계속해서 웹 애플리케이션의 취약점을 보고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중에서 항상 top 오 안에 들어와 있는 것이 뭐 또 지난 단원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어, SQL injection, SQL injection도 항상 일, 이 등을 다투고 있고 cross site scripting도 항상 삼 위 안에 들어와 있는 겁니다. 위험하다라는 거죠. 그쵸? 어, 애플리케이션 보안에서, 개발 보안에서 cross site script 보안, 보안이 상당히 그 hot issue로 되어 있고 이런 것을 공격을 당하지 않도록, 그쵸? secure coding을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고민하셔야 되고 그러려면, 그쵸? cross site scripting 공격이 어떤 형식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그쵸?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알아야만 되는 거죠. 우리가 아는 만큼 보이는 거니까 어, 우리 보안 전공하는 그 학생들은, 보안 전공하는 사람들은, 그치? 여러 군데 미리 알고 있어야만이 대비를 할 수 있는 거죠. 알고 있지 못하면은 대비 못하는 거죠. 알고 있지 못하면 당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여러 가지 지식을, 보안에 관련 지식이 폭넓게 많이 가지고 있으셔야 되는 거죠. 아시겠어요? 그쵸? 어, 자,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 준비되셨죠? 그쵸? 어, 지금부터 애플리케이션 개발의 cross siting, 그치? 삽입 보안의 퀴즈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음. 자, 우리 교재는 여러분들이 이백십 쪽부터 돼 있고, 이 부분이 우리 어, 애플리케이션 보안이라고 하는 그 강좌의 마지막 강좌고, 우리 각종 시험에 음, 우리가 이제 주로 여러분들하고 좀 가장 관심 있게 어, 생각하고 또 비중, 우리 전공에 있어 비중 있게 생각하는 그런 자격증이 어, 그 정보보안 뭐 산업기사, 정보보안 기사가 있지 않습니까? 그, 그, 그 거기에 여러분들이 항상 한 문제씩 꼭 한 문제 또는 두 문제씩 항상 나오는 것이 이 cross site scripting에 대한 내용을 알고 있는지 그런 것들 지문이 항상 보입니다. 그쵸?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중요한 단어니까 여기서 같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다음에서 설, 다음에서 설명에 해당되는 웹 서비스 공격 유형은 동적 페이지에 페이지가 동적 페이지라고 하는 것은 그 페이지가 실행되면서 항상 그 페이지의 내용이 그 데이터베이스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하거나 항상 내가 어떤 페이지를 요청할 때마다 요청된 페이지의 내용이, 그치? 항상 바뀌어서 이렇게 보여주는 페이지들이 있어요. 이걸 갖다가 동적인 페이지라고 그러고요. 그걸 반대는 뭘까요? 정적인 페이지, static page, dynamic page 그런 말 했잖아요. Active page, static page, 동적인 페이지, 정적인 페이지 이런 말 여러분 들으셨죠? 공부하셨죠? 공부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동적인 페이지에 스크립트를 삽입해서 웹 애플리케이션에 순수하게 제공되는 동작 외에 부정적으로 발생하는 어떤 행위 동작이다. 공격 대상이 서버가 아니고 이거는, 그치, 그 서버에 접속한 그래 보안이 실력 취약한 클라이언트를 공격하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 게시판 같은 데에다가 글 쓰는 난에다가, 그치, 이 스크립트를 작성해서 교묘하게 작성을 해서 그 게시판에 글을 올려놓고 그 게시판에 그 글 내용을 보는 순간에 여러분들의 있는 클라이언트에 있는 정보들을 해커가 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런 공격 방식이 뭐냐라는 거지. 그것을 갖다가 우리는 cross site script, 스크립트를 갖다 사이트에다가 올려놓고 그걸, 그치, 실행하는 순간에 crossing 돼서 어, 어 클라이언트 사이트에 있는 그 정보를 빼가는 쿠키 정보라든가 세션 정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갈취하는 걸 갖다가 cross site scripting 공격이라 그래서 cross site script injection 공격이라는 거죠. 지난 단원에서는 에스큐엘문에 실행되는 파라미터 값을 조작을 해서, 그쵸? 음, 인증을 로그인 로그인을 비정상적으로 한 상태에서 로그인 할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에스큐엘 injection이라고 했는데 이거는, 그치, 어떤 교묘한 스크립트 언어를, 그치, 그 서버의 게시판이라든가 뭐 등등에다 그 작성해 놓고 걔를 실행하는 순간에, 그치, 실행하는 순간에 여러분들이 실행하는 사람의 그 클라이언트에 있는 정보를 이렇게 갈취해 가거나 클라이언트의 웜이나 바이러스를 퍼뜨리거나 이런 이런 일을 하는 걸 갖다 우리는 cross site scripting injection이라고 한다. 음, 그치? 네, 그런 것들을 우리 공부를 했던 거고요. 요거는 어, 에스큐엘 injection은 대부분 이제 서버에 있는 정보를 갈취하거나 서버를 마비시키거나 뭐 서버에 피해를 주지만 cross site script는 특정 클라이언트를 공격하는 거, 이게 좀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음. 자, 문제 이 번. 다음 중 cross site scripting 공격의 특징으로 올바르지 않은 것은? 그죠? Document Object Model이라고 그러거든요. 돔을 Document Object Model, 돔을 통한 페이지를 조작할 수 있다. 그러니까 돔을 통해서 클라이언트에 제공되는 웹서버에서 제공되는 웹서버 웹페이지의 내용을 조작할 수 있어요. 다른 내용을 보이게 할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네이버를 접속했는데 이상한 것을 이상한 것을 그 할 수 있습니다. 뭐 그 아시아나항공 피해 사례도 있고요. 아시겠어요? 그쵸? 여러 가지 피해 사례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치? 그래서 웹페이지, 웹페이지를 조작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주로 특정 클라이언트의 쿠키 정보를 갈취한다. 아까 말씀드렸죠. 실행한 가능한 코드를 사이트에 삽입해서 공격한다. 여러분들 그 게시판에 글쓰기 할 때 또는 뭐 그 게시판에 글 찾기 할 때, 회원 가입할 때 이렇게 폼에다가 어떤 데이터를 입력하는 거에다 거기다가 스크립트를 해서 공, 그 올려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크립트를 삽입해서 공격할 수 있거든요. 그쵸? 애플리케이션 전송할 때 매개 변수 값으로 query를 변경한다. 이거는 여러분들 에스큐엘 injection 공격 방법이잖아요. 그쵸? 이거는 에스큐엘 injection 공격 방법이니까 cross site script 공격 방법은 아니죠. 그쵸? 그 다음에 오 번. 주로 클라이언트에서 실행되는 가능한 자바스크립트를 삽입한다. 그치? 음, 우리 그거 이백십 쪽에 여러분들 있으니까 다시 보시고. 자, 문제 삼 번. 다음 중 cross site scripting 공격 결과의 피해 사례로 볼 수 없는 것은? 쿠키 값을 잃어버린다. 탈취. 설정 값, 그 클라이언트 설정 값을 그 읽어갈 수 있어요. 그쵸? 클라이언트가 서버에 접속한 세션 값을 탈취할 수 있거든요. 클라이언트에서 어, user 아이디 패스워드를 무엇을 놓는지 키보드가 입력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사람이 user 아이디하고 패스워드 값을 이렇게 키보드 누르는 어떤 키가 눌렸다, 어떤 키가 눌렸다, 어떤 키가 눌렸다라는 것을 그것을 해커가 알 수 있거든요. 그러면 user 아이디가 뭐고 패스워드가 뭔지를, 그치, 클라이언트에서 로그인하는 그러한 정보, 클라이언트에서 keyboarding하는 그 키보드의 조합을, 그치, 해커가 빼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다른 데 보시면은 뭐 키보드를 통해서 하지 않고 마우스로 한다든가 뭐 여러 가지 키보드 lock을 걸어서 뭐 값을 입력하게끔 한다든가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cross site script 공격을 피하기 위해서, 그치? 어떤 user 아이디나 암호를 넣을 때 뭐 키보드에다가 입력해서 넣는 게 아니고 거기 보아준 거를 클릭해서 암호를 넣게끔 한다든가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그건 cross site 공격을 으로부터 대응하기 위해서는 전략이잖아요. 그치? 그렇지만 클립보드라는 게 뭐예요? 여러분들 클라이언트에 어떤 값을 입력한 걸 잠시 클라이언트 버퍼에 메모리에 잠시 저장하는 그걸 갖다 클립보드라고 하는 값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거 탈취할, 그거는 탈취할 수가 없는 거죠. 그쵸? 피해 사례로 거리가 먼 거죠. 응? 그치? 음. 되죠. 자, 그 다음에 음, 다음 중 cross site 공격의 대응 방안으로 거리가 먼 것은, 그쵸? 음. 어, 유알엘 직접 입력 대신 링크를 클릭하는 방식으로 코딩한다. 이, 이거는 cross site 공격 대응 방법, 그 공격을 방어하는 거는 아니죠. 유알엘에 직접 입력 대신 링크를 클릭하는 방식, 이거는 뭐 전혀 링크를 클릭하면은 오히려 cross site scripting 그 공격을 당할 수 있거든요. 보안성이 검증된 A 파일을 사용하여 위험 문자열을 제거해야 된다. 그쵸? 우리 cross site scripting을 갖다가 하면은 거기 스크립트들이 들어온다 그랬잖아요. 그런 문자들을 검색을 해서 그런 이상한 어, 정상적인 값이 아닌 이상한 값을 입력을 하면, 그치? 그거는 어, 못하도록 해야 되죠. 게시가 안 되도록. 주기적으로 패스워드 변경과 최신 버전으로 패치된 브라우저를 사용한다. 그쵸? 우리 클라이언트에 취약한 클라이언트를 공격하니까 클라이언트에 입력되는 모든 파라미터는 서버에서 검증 후 실행하도록 한다. 맞는 말이죠, 우리. 그쵸? 음. 가급적이면 중요 정보, 즉 아이디, 패스워드는 클라이언트 쿠키에 저장을 하지 않도록 지양한다라고 하는 건 하지 말아라 라는 거죠. 금지해라 라는 거죠. 가급적인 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것이 지양한다 이런 뜻이죠. 어? 어 그래서 우리가 요구에 된 것은 그 일 번 URL 직접 입력 대신에 링크 클릭 방식을 코딩한다. 그치? 이것은 cross-site 공격을 대응하는 것보다는 보다는 그치? 어떻게 보면 더 방조하는 꼴이 되는 거죠. 그쵸? 자, 다음 문제 오 번. 다음 중 stored cross-site script 공격의 설명이 올바르지 않은 것은, 우리 cross-site script 공격 방식은 크게 나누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Stored 저장 저장을 시켜놓고 cross stored cross site script 공격 방식이 있고 또 하나는 reflected cross site script 공격 방식으로 분류한다 그랬, 그랬습니다. Stored cross site 공격 방식은, 그치? 예. 그 이게 설명을 올, 올바르지 않은 것은 그렇게 돼 있죠. 그쵸? 그래서 클라이언트 대 클라이언트 공격하는 거죠. 클라이언트에서 실행하면 또 다른 클라이언트로 공격할 수 있거든요. 그, 그, 그거 다 씨투씨 방식이다. 그 다음에 주로 클라이언트의 쿠키 정보를 탈취할 목적으로 한다. 공격자는 악, 악성 스크립트를 클로, 크리, 그쵸? Cross site script에 취약한 웹서버에 저장시켜 놓으면, 그쵸? 사용자가 가능한 모든 데이터의 악성 스크립트를 삽입할 수 있고요. 특정 클라이언트를 희생양으로 삼기 때문에 일시적 공격 형태로 보인다. 그게 아니고요. 불특정, 불특정 클라이언트에게, 불특정 다수의 클라이언트에게 지속적인 공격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클릭하는 거는, 클릭하는 어떤 그 클라이언트는 다 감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정 클라이언트가 아니고 불특정 다수의 클라이언트에게 지속적인 공격이 가능하다. 위험한 거죠. Stored cross site script 공격 방식은. 그러니까 사 번이 틀린 거고요. 요거는 그 사 번은 이제 뒤에서 또 나옵니다만은, 그죠? Reflected cross site scripting 공식 공격의 일종이죠. 그죠? 뒤에 있습니다. 문제 육 번 다음 중 반사형 cross site script 공격의 특징으로 올바른 쓴 것을 고르는 겁니다. 올바른. 그죠? 어, 그치? 올바른 거 고르는 겁니다. 그래서 불특정 다수의 클라이언트 대상으로 지속적인 공격이 가능하다. 이것은 뭡니까? 그치? Stored cross site scripting 공격, 공격의 기잖아요. 일 번은 그러니까 아니죠. 그쵸? 사용자 입력 가능한 모든 데이터 스크립트에 악성 코드를 삽입한다. 이것도 stored cross site scripting이죠. 사회공학적 방법을 통하여 사, 특정 사용자를 대상으로 일시적으로 공격한다. 이게 맞는 거죠. 그치? 사회공학적으로는 꼬신다는 거예요. 그치? 어떤 그 혹할 만한 그런 메시지를 놓고 거기다 링크를 걸어놓고 그 링크를 클릭하게끔 만들어서, 그치? 피싱 공격 같은데 쓰는 거잖아요. 그쵸? 그런 것을 reflected 반사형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반사, 반사시켜서 그 하는 그거, 그거고요. 우리 이백십이 쪽에 여러분들 공부하셔야 됩니다. 게시된 악성 코드가 포함된 게시물을 클릭하는 순간 자동으로 공격이 이루어진다. 이거는 우리가 stored cross site scripting이고 보안이 취약한 웹서버에 게시판이나 방명록 등을 이용해서 악성 코드를 게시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stored cross site scripting 공격이고요. Reflected cross site scripting은 대부분의 이런 유혹된 그러한 제목이라든가 글 내용을 해놓고 거기다 링크를 걸어놓고 그 링크를 클릭하게 만들어서, 그치? 그 버튼을 클릭하게 클릭하게 만들면 클릭하는 순간에 클릭하는 순간에, 그치, 그 해당 악성되어 있는 그 스크립트를 있는 서버에 있는 스크립트를 실행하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실행하는 순간에, 그치, 그 클릭한 그 클라이언트에 피해를 주게 되는 거죠. 그게 바로 reflected cross site script 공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스크립트는 그 cross site script는 특정 클라이언트에 저장되는 것이 아니고요. 그것은 어떤 서버에 저장돼 있는 거지. 그러면 그 클라이언트가 그 링크를 클릭하는 순간에 그 서버에 있는 스크립트가, 그치, 클라이언트 웹브라우저로 가져와서 거기서 실행하면서 클라이언트에다가 피해를 입히는 거. 그거 갖다가 reflect 반사 공격이라고 하는 거죠. 음, 여러분 강의 들으신 거죠. 그쵸? 어, 문제 육 번은 reflected cross site 공격의 특징을 올바른 것은 사회공학적 방법을 통해서 특정 사용자를 대상으로 일시적 공격에 이용한다. 음, 문제 칠 번. 다음에 설명하는 애플리케이션 보안 공격은 특정 서버에 로그인되어 있는 로그인 되어 있는 거를 공격하는 거예요. 로그인 되어 있는 거 아시겠어요? 그쵸? 어, 로그인 되어 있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떤 사이트를 로그인을 하고 그 사이트를 계속 두면 안 되고요. 로그 아웃 하셔야 돼요. 그럼 로그인 사이트를 대상으로 로그인 정보를 다 빼갈 수 있거든요. 그쵸? 공격자는 정당한 사용자를 통하여 자신이 의도한 행위를 대신하게 만든다. 꼭두각시 노름을 하게 만든다. 로그인 사용자의 비밀번호를 위조를 통해서 공격한다. 그러니까 로그인, 로그인돼 있는 사용이면 로그인돼 있는 클라이언트의 쿠키라든가 클라이언트 세션에 로그인 정보가 있거든요. 그거를 탈취하면은 그 사람이 어느 사이트에 지금 로그인했는 그 사이트를 알 거 아니야. 그럼 로그인을 통해 하면은 그 클라이언트 대신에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user 아이디 패스워드를 바꿔놓거나 아니면 거기 들어가서 뭐 그, 그 사람인 척, 그 정당한 사용자인 척 하면서 해커가 그쪽 들어가서, 그치, 그 사람의 아이디나 패스워드를 가지고서 어떤 일이나 조작을 벌이겠죠. 그걸 갖다가, 그쵸? 씨에스알에프, Cross Site Request Forgery라고 하는 Cross Site Request Forgery라고 하는 씨에스알에프라고 하는 것이 있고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외국 사이트에도 씨에스알에프 스크립트 공격을 통해서, 그쵸? 공격을 통해 가지고 피해 사례가 상당히 많죠. 그래서 cross site scripting 공격에 당하지 않도록, 그치? 예, 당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오랫동안 로그인 시켜놓으면 안 된다는 거죠. 학교 포탈 같은 데도 오랫동안 여러분들 로그인 시켜놓으면 그 여러분들 학교 포탈에 로그인이 돼 있는 것을 보면 우리 학교에 여러분들이 user 아이디 패스워드를 해커가 알 수 있으면 여러분 대신 우리 학교에 포탈에 들어와서 여러분 똑같이 여러분들 대신 그치? 성공적으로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뭐 성적을 본다든가 여러분들의 우리 학교에 있는 뭐 디비를 파괴시킨다든가 그런 일들을 해커가 벌이겠죠. 그걸 갖다가 CSRF 공격 보안. 그러니까 그치? 음, 취약한 사용자를 대신해서 일하는 거니까 사용자를 꼭두각시로 만들어 놓는 거잖아요. 그쵸? 그걸 갖다 CSRF 보안 공격이다. 이것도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거예요. 이백십오 쪽에 있죠. 문제 팔 번. 다음 중 CSRF 공격의 대응 방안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이렇게 돼 있잖아요. 클라이언트 웹브라우저의 cross site scripting 차단. 여러분들 웹브라우저의 설정 보시면 cross site 그 차단을 설정할 수 있어요. 차단할 거냐, 뭐 허락할 거냐를 할 수 있습니다. 그걸 차단하면 이거 공격이 안 되겠죠. 사용자의, 그쵸? 인터랙티브 요청에, 그쵸? 캡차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아세요? 어디 로그인을 하면 user 아이디 패스워드만 넣는 게 아니고 거기 그 사이트에서 보여주는 그 번호, 그치? 번호도 거기다 입력을 해서 로봇이 입력되지 않게끔 그 번호까지 입력해서 로그인을 하게끔 해야 되는 거. 그러면 이 사람이 user 아이디 패스워드를 탈취하더라도 그 번호를 탈취 못하니까 다시 재, 재현 공격할 수는 없잖아. 로그인 할 수는 없겠죠. 그 번호를 모르잖아. 번호는 탈취 안 됐으니까. 아시겠어요? 그래서 우리, 그쵸? 캡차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 user 아이디 패스워드뿐만 아니라 거기다가 실시간으로 바뀌는 어떤 번호까지 입력하는 난이 있잖아. 그거 하거나 또 어느 사이트를 로그인하면 user 아이디 패스워드를 넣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에 뭐 자동차가 있는 그림은 또 클릭하게 되고 뭐 그런 클릭을 해서 이렇게 로그인하는 거 있잖아. 그걸 캡차 방식이라 그러잖아요. 그걸 요청한다고 맞는 말이고요. 이 캡차가 바로 CSRF 공격을 대응하기 위해서 만든 그 로그인 인증 기법이에요. 서버에서 랜덤하게 발생한 토큰을 확인하여 정상적인 요, 요청을 확인한다. 이것도 맞는 말이죠. 그렇죠? 그러면 user 아이디 패스워드만 가지고는 로그인 못하는 거죠. 그거를 탈취해도. 그치? URL 파라미터 응답 메시지에 히든 속성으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한다. 요거는 좀 그 거리가 먼 거죠. 그쵸? 음, 뭐 그거하고는 관계가 없는 거고요. 사 번. 사용자 요청이 신뢰한 페이지에서 정상적인 절차로 요청되어 있는지 확인한다. 이거는 cross site scripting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자, 문제 구 번. 다음과 같이 JSP 에러 페이지 구성 시 장점으로 거리가 먼 것은? 우리 여러분들 어, JSP 웹 프로그램 할 때 에러 페이지 이렇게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 페이지에서 에러가 발생하면 에러 페이지 점 제이에스피로 오류 내용이, 그치, 이 페이지로 바뀐다라는 거죠. 어떤 여러분들이 페이지가 처리하다 보면 관리자한테 문의하십시오라고 하는 페이지가 딱 뜨잖아. 그러면 에러 내용을 보여주지 않는 거죠. 에러 내용을 보여주지 않으니까 에러 내용을 가지고 공격을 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중요 소스 코드 노출에 대응할 수 있죠. 에러 페이지 안내로 사이트의 신뢰성을 향상시킬 수 있고요. 발생하는 에러 내용을 자동으로 디버깅할 거에 사용한다. 디버깅하고는 전혀 문제가 관계가 있는 것은 아니고요. 발생하는 에러를 좀 더 일관되고 체계적으로 처리할 수 있다.
에러 page 점 제이에스피의 에러 정보를 자세히 출력하여, 그쵸? 상황 파악에 용하게 한다. 맞는 말이고요. 마지막 문제 십 번 마지막입니다. 다음 중 애플리케이션 보안 코딩에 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은 이제 그 secure 코딩 하는 거죠. HTML 포맷 입력 페이지를 최소화해야 된다. 뭐 맞는 말이고요. 그쵸? 음. 페이지를 음, 포맷 우리 폼 페이지 있잖아요. 뭐 사용자 가입 페이지라든가 게시판 페이지, 허용된 HTML 태그만 입력 파라미터 값으로 허용해야 된다. 어, 첨부 파일의 실행 가능한 확장자를 가진 파일 업로드를 제한해야 된다. 뭐 실행 파일을 업로드, 실행, 실행 파일을 업로드 한다든가, 뭐 액티브 페이지들 ASP, JSP 페이지를 업로드 한다든가 이런 것들은 교묘한 이상한 프로그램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업로드 시키면 안 되잖아. 그런 실행 파일 같은 걸 업로드 시키면 잘못하면 그걸 실행시켜 버리면 서버에 전부 다 그 웜이라든가 바이러스라든가 서버의 디도스 공격이라든가 이런 걸 하는 거니까 실행 파일 같은 것을 확장을 업로드 시키면 안 되죠. 에러 처리를 위한 별도의 페이지를 작성하여 중요 소스 노출을 금지해야 된다. 맞는 말이고요. 보안 강화를 위해서 화이트리스트 코딩 방식보다 블랙리스트 코딩 방식을 채택해야 된다. 이런 것은 무슨 말입니까? 화이트 코드, 화이트 리스트라는 건 뭐예요? 그치? 어떤 어떤 것만 되고 다른 건 다 안 된다. 어떤 어떤 사람만, 누구 누구만 입장을 하고 나머지는 입장 못 한다. 그치? 이쁜 사람들만 골라내고 그 사람들한테 떡을 주는 거예요. 그걸 갖다 우리 화이트 리스트고요. 블랙리스트는 뭐야? 미운 사람, 어떤 어떤 사람 미운 사람만 떡 안 주고 나머지 다 준다. 지금 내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블랙리스트는 뭐야? 우리 공항 같은데 입국을 할 때 그 블랙리스트에 있는 사람들은 입국할 때 블랙리스트에 없는 사람들은 다 모든 사람이 입국을 하지만 블랙리스트를 가지고 있다가 그 사람들이 블랙리스트에 있는 사람이 뭐야? 입국을 거절해 볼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 블랙리스트 코딩 방식이잖아요. 그러니까 보안 강화를 위해서는, 그죠? 어떤 어떤 파라메타 값이 아닌 것은 아닌 것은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고, 그치? 어떤 어떤 확장자가 아닌 그 파일은 업로드 못하게 하고 이와 같이 철저하게 블랙리스트 방식을, 그죠? 그 화이트리스트 방식을 하는 거죠. 어떤 어떤 것만 허용을 하고 나머지는 허용 못하게 하는 거죠. 그것이 보안이 강화된 보안 코딩 방법이거든요. 허락된 것만 정해놓고 요러 요런 파라메타 값만 입력이 되게끔 하고 나머지는 입력이 안 되게끔 하게 하고, 그치? 어, 그런 것이 더 강화된 보안 정책이잖아요. 그걸 갖다 우리는 화이트리스트 코딩 방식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안 강화를 위해서는 화이트리스트 코딩 방식을 쓰는 거죠. 블랙리스트 코딩 방식을 쓰는 게 아니고요. 블랙리스트 코딩 방식은 뭐뭐만 안 되고 나머지는 다 돼. 그러면 그 다 되는 속에서도 우리가, 그쵸? 허점 블랙홀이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화이트 코딩 방식을 채택하는 것이, 그렇죠? secure 코딩이 더 보안에 강력한 보안을 가질 수 있는 코딩 방식이라는 거죠. 이해가 되셨어요? 그쵸? 어. 자, 그래서 우리가 어, 애플리케이션 보안이라고 하는 강좌를 쭉, 그쵸? 많이 공부했지, 않, 공부했지 않습니까? 그 내용들을 쭉 공부를 했고, 오직 좀 정리하는 의미에서, 그치? 어, 각각의 단원별, 그치? 여러분들이 해결했던 퀴즈 문제들을 그 공부를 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같이 애플리케이션 개발 보안의 중요한 거, cross site scripting 삽입 공격에 대한 내용들의 퀴즈 문제, 향상 문제 열 문제, 열 문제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부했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요, 요 단원이 우리 십사 주차의 단원이고 이번 학기에 애플리케이션 보안의 마지막 퀴즈 단원이 되겠습니다. 그치? 예, 여러분들, 그치? 퀴즈 푸느라고 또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을 항상 응원합니다. 마치겠습니다.